그대로 거두는 축복이라는 말씀에서 우리 시간 은혜 나눕니다. 창세기를 보면 아담과 하와는 수고하지 않고 에덴 동산의 풍요로움을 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곧 불순종이라는 죄가 들어오게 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어집니다. 그 후에는 자신이 수고해야만 땅의 소산을 먹게 됩니다. 인류가 씨를 뿌리고 수고함으로 수확을 얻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제를 드린 것은 창세기 사 장 삼 절 사 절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때 가인은 농사를 지어 수확한 곡물을, 아벨은 목축업을 해서 얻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를 드립니다. 이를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추수한 것들을 가지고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풍습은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감사제가 하나의 절기로 자리 잡은 것은 그로부터 오랜 시간이 흐른 뒤입니다. 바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 곡물을 추수하고 나서 추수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제를 맥추절이라고 하여서 하나의 절기로 이 기념한 때부터입니다. 바로 애굽을, 애굽을 떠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약속의 땅, 그 땅 가나안에 정착해서 그 땅의 소산을 먹게 된 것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알고 감사했던 것이 그 기원입니다. 특별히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거둔 곡물의 처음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데, 이것은 그 땅의 진정한 주인이신 하나님께 그 땅에서 생산된 소산물을 돌려드려야 한다라는 그런 믿음 때문입니다. 이 절기가 유대의 전통 절기로 확고히 자리를 잡고 지켜지게 된 것은 솔로몬 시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단을 쌓고 번제를 드림으로 모세가 명한 규례대로 무교절, 초막절과 같은 칠칠절, 또 맥추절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맥추감사절, 이것은 구약의 삼 대 절기의 하나인 맥추절을 계승한 절기입니다. 유대인들의 추수감사절이었던 맥추절이라는 말은 관련된 명칭 중에 가장 오래된 것이고 후대에는 일반적으로 칠칠절, 오순절이라고 불렸습니다. 이 칠칠절이라는 절기는 보리 수확의 첫 단을 하나님께 드린 초실절로부터 시작해서 칠 주간의 곡물 추수기간 때문에 붙여진 명칭입니다. 그리고 오순절은 또한 추수기와 관계된 말입니다. 보리 수확의 첫 단을 하나님께 드린 초실절 다음 날부터 계산해서 제오십 일째 되는 날에 해당하기 때문에 바로 이 오순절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그 외에 축제일 자체보다는 맥추절의 의식에 초점을 맞춘 성회라는 말이 사용이 됩니다. 이 말은 유월절, 초막절과 같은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곧 예배를 드림으로 모인 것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교회들이 맥추 감사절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현대에 와서 오순절은 성령 강림의 의미로 교회에서 더 크게 기념되고 있고, 곡물 수확에 관계된 감사절은 십일월, 십일월 셋째 주에 추수감사절로 성대하게 지켜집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입장에서 굳이 구분을 하자면 이 쌀 추수에 맞추는 추수감사절을 보리 수확과 관계되어 있는 맥추감사절을 대신하여 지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맥추감사절은 한 해의 전반기가 끝나고 후반기가 시작되는 칠월 첫 주일에 한 해의 전반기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또한 후반기에도 역시 지켜주시기를 바라는 소망을 담아 지키는 절기입니다. 또한 인생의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심정으로 일상의 모든 생활을 잠시 중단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재무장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농경사회가 아닌 현대사회에서 살고 있는 우리들은 보리를 거두지 않기 때문에 맥추 감사절은 지키지 않는 것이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성경적인 일입니다. 구체적인 이유는 오후 예배 때 살펴보도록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인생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고 계시는지, 또한 얼마만큼을 거두게 하셨는지를 돌아보며 감사하는 시간으로 맥추절이 아닌 우리 장로 청교도들의 신앙을 본받아 추수가 대부분 마쳐진 시점인 이 십일월 첫째 주일에 추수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시간 추수감사주일의 진정한 영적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대상이 되는 율법주의자들은 스스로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그들의 행태에 대해 바울사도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행동으로 결국은 그들이 심은 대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그런 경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착하고 선하게 살아야 하고 또는 어떤 종교를 가지든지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하는 그들의 그 주장 그대로, 그들이 심은 그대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란, 곧 거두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은 나치에 의해서 대량 학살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그 일의 주동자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독일인이 아니라 유대인인 아이만이라는 사람입니다. 우리 일제시대의 친일파들이 우리 민족에게 더 악랄한 짓을 많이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 아이만으로 인해서 육백만 명의 유대인들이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아이만이 어느 날 거리에 큰 장대를 세워놓고 한 어린 소녀를 목매달아 놓고 많은 사람들을 그 밑으로 지나가게 하며 위협을 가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그것을 지나다 그 비참한 광경을 보게 된 종군 기자요 작가인 엘리 위젤이라는 사람이 그 일을 자행한 유대인인, 하나님의 여호와를 믿는다는 유대인인 아이만에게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그는 아주 능청스럽게 지금 막 저 소년과 함께 죽어가고 있다 라고 그렇게 소리칩니다. 그 일이 있고 얼마 되지 않아서 독일은 연합군의 패배에 전쟁은 끝나게 됩니다. 그래도 아이만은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한 보복이 너무 두려워서 잠적해버립니다. 그러나 아르헨티나 어느 시골에서 이름까지 바꾸고 은밀하게 살고 있던 아이만은 유대 비밀 경찰에 의해서 잡혀서 재판에 회부되기에 이릅니다. 이때 엘리 위젤은 자신의 책에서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그 두 번째 질문을 던지면서 이렇게 스스로 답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아이만을 심판하고 계신다. 진정 하나님은 인간의 조롱을 받지 않으시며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자신이 심은 그대로 아이만 그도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경외히 여기며 하나님 몰래 어떤 죄악된 일들을 도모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는 말씀을 무시하는, 그 자신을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 가운데로 내모는 스스로를 속이는 참 어리석은 일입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연의 이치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법칙입니다. 콩을 심으면 콩을 거두시, 거두듯이 무엇을 심든지 심은 그것에 대한 열매를 그대로 거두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둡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거둘 때 하나님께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거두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일을 성취하시는 분, 곧 그 결과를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열심히 일해서 많은 소득을 얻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내 노력과 내 힘으로 여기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거둘 수 있도록 해주시지 않으면 쌀 한 톨도 거둘 수 없는 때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요, 아무리 내 힘으로 열심히 새벽부터 밤늦도록 일해도 손에 쥐어지는 것이 많이 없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함이 없기에 하나님께서 모든 그 결과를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일들을, 여호와는 일을 이 성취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모든 일의 결과를 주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를 드리지 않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을 살 때 곡식의 싹을, 또 추수를 앞두고 있는 곡식을 황충인 메뚜기 떼가 몰려와서 다 갉아먹어 버리는 경우들에 대한 말씀이 종종 나옵니다. 또한 포도와 무화과나무와 같은 열매들이 병충해로 인해 모두 해를 입게 됩니다. 또 가뭄으로 인해 곡식이나 과수가 말라 죽어버리고, 또한 태풍으로 인해 수확을 앞둔 과실들이 기한전에 떨어져 쓸모없게 되어버린 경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요즘에 보면 폭염으로 인해 복날 추화를 앞둔 닭, 오리들이 죽는 일들이, 또 종종 이 전염병으로 죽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월급을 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월급을 타는 건데 뭐 십일조를 드리고 하나님께 감사를 하느냐고 말할 수 있지만, 만약 직장이 없어져 버린다면, 회사가 부도나 버린다면, 그리고 건강하지 못하다면 그 월급 받을 수 없죠. 곧 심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거두게 해주시지 않으면 결코 거둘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해의 추수에 끝날 때쯤인 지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감사하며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럼 그 영적 의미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봅니다. 우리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두 가지 심는 것과 두 가지 거두는 것에 대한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육체를 위하여 심고 거두는 것에 대해 살펴봅니다. 육체를 위해 심는다라는 것은 인간의 죄악된 본성에 따라 자신의 욕심에 의해서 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을 성령의 지배, 성령의 만지심이 없이 그냥 순수한 이 자연 그대로의 마음의 본성대로 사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도 않고 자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열심히 일합니다. 그러나 할 수만 있다면 다른 사람을 짓밟고 다른 사람을 속이고 불법과 탈세를 통해 욕심을 채우려 합니다. 오직 철저하게 자기 유익만을 위해 삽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부유함만 누릴 수 있다면 그것을 최고의 행복으로 여깁니다. 누리고 즐거운 것을 행복한, 행복한 인생으로 여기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열심히 자신의 육체를 위해 심어서 거두는 것은 오늘 본문을 보면 썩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열심히 자신의 육체의 본성을 위해서 심었더니 육체가 거두게 해주는 것이 썩어질 것이다. 이 말씀은 부패, 타락, 무가치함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결국 이 썩어질 것을 세상에서의 삶이 어떠든지 간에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할 수 없는 비참한 상황, 곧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거두게 됨을 의미합니다. 그 인생 자체가 무가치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크게 부유함과 또 권력을 누리며 살았지만 영원한 지옥에 던져지게 되어진다면 그의 칠십 년, 팔십 년 정도의 인생이 결국은 무가치한 인생이 되어지죠. 성경의 원리에 따르면 우리가 칠십 년, 팔십 년 인생을 사는 이유를 한 가지만 이야기하자면 곧 천국에 들어갈 믿음을 하나님이 얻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 오직 세상의 육체의 정욕에 빠져서 세상의 것만 추구하며 살다가 영적인 삶을 살지 못하게 되어지면, 곧 예수님을 믿지 않게 되어지면, 곧 성령을 받지 않게 되어지면 그 인생은 참으로 허망한 인생. 그래서 지옥에 떨어지는 그 영혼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행동, 모습이 있습니다. 슬피 울며 이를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그때 교회에 나갔을 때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인가? 왜 그때 설교를 들을 때 예수님을 믿으라는 얘기를 듣고 왜 내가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인가? 왜 그렇게 나의 부모가, 나의 형제가, 또 내 친구와 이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으라고 교회 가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인가? 그때 슬피 울겠죠. 그때가 너무 후회가 되고 그때가 너무 한탄이 되어서 예배에 나와서 졸고 자녀라고 복음을 듣지 못해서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자기 자신을 책하며 슬피 울겠죠. 그리고 이를 갈겠죠. 자신에 대해서 이를 갈 뿐만 아니라 부모가 예수님을 믿는데, 내 형제가 예수님을 믿는데, 자식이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 믿으라는 소리 한마디 하지 않고 교회 가자는 얘기 한마디 하지 않은 그 부모를 향해, 그 자식을 향해, 그 형제를 향해 이를 갈겠죠. 이런 일이 우리에게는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성령을 위해 심는 것과 거두는 것입니다. 성령을 위해 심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음의 마음속에 들어오시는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 살게 되어지죠. 육체의 썩어질 열매가 아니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으며 삶을 삶은 이야기합니다. 무조건적이고 희생적인 사랑의 열매. 그렇게 사랑함으로 기쁨을 누리게 되고, 그렇게 사랑함으로 화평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사랑함으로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친절 곧 자비의 열매를 맺게 되고 베푸는 삶 곧 양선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변치 않는 마음을 가지고 충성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말과 행동이 부드러운 온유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식욕, 정욕, 탐욕에 대해 절제의 열매를 맺게 되어집니다. 무엇보다 성령으로부터 얻는 열매는 영생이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영원토록 있는 것, 모든 수고와 아픔과 질병과 고통과 이 눈물이 없는 곳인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영생이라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열매를 맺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심어야 할지 너무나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둘 것을 생각한다면 어떤 삶을 선택해야 하느냐는 너무도 자명한 일입니다. 누구든 맛있는 과실을 맺는 과실수를 심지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그런 식물을 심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분명 이 둘 중에 하나의 인생입니다. 육체를 위해 심는 인생이든 아니면 예수를 믿어 성령을 위해 심는 인생이든 말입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신앙의 회색지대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뜨뜻 미지근하면 내 입에서 토하여 버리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육체를 위해 심는 인생을 살면서 영생을 거둘 수는 없습니다. 또한 성령을 위해 사는 삶을 살면서 썩어질 것을 거두는 일 또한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심어야 거둔다는 거죠. 자, 우리 구 절 마지막에 읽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위해 심는 것도 수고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성령을 위해 심는 삶은 그리 쉬운 것이 사실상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다못해 작은 열매 하나를 얻기 위해서도 많은 시간과 수고를 아끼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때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 힘들기도 합니다. 자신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귀찮고 힘들어서 무의미한 일 같기도 합니다.
나름대로 예수님을 열심히 믿어도 하나님께서 뭔가 확실히 눈에 띄는 복을 주시지 않아서 낙심도 됩니다. 그래서 때로 신앙생활을 포기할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내하지 않고 거둘 수 있는 열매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럴 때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이브러햄 링컨, 소년시를 이 조지 워싱턴의 정기를 잇고 대통령이 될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평생 동안 아홉 번의 큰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사업의 실패로 무려 십칠 년 동안 빚을 갚아야 하는 고생을 한 겁니다. 또한 정치에 뛰어들어서 다섯 번이나 낙선하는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낙심하지 않고 자신의 모든 실패에서 배울 것을 배우고 다시 일어섭니다. 실패하면 실패할수록 그는 성경을 읽고 기도함으로 주님의 도우심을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그 결과 마침내 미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이 되어서 노예 해방이라는 엄청난 위대한 업적을 남기게 됩니다. 포기하지 아니하면, 인내하면, 기도하면 반드시 때는 옵니다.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교회를 올 때마다 교회당 하단에 심겨져 있는 무화과나무를 쳐다봅니다. 지금도 보고 돌아요. 올해는 작년보다 유난히 많은 열매가 달려 있었습니다. 혹시 익은 것은 없나 늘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익은 것이 없었어요. 그러나 뻔히 익은 것 없는 때인지를 알면서도 하루에도 몇 번이나 쳐다봅니다. 그렇다고 익지도 않은 것을 따먹을 수는 없습니다. 무화과나무를 흔들어 협박하며 빨리 익은 열매 내놓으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아직 익지도 않았기 때문에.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익지 말라고 해도 익은 열매를 내놓게 되어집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그러니 신앙생활이든 무슨 일이든 간에 열매를 맺을 때가 있으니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영적으로 보면 농부가 곡식을 추수할 때가 다 되어가면 물을 대주지 않습니다. 더 뜨거운 태양이 내리기, 내려쬐기를 바랍니다. 잘 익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때보다 온통 관심을 더 기울이지만 그동안 보였던 부지런한 가꿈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때가 되면 날카롭게 갈아놓은 낫을 대어 베어버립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성도들은 하나님을 만날 때가 되면 고난이 있게 되죠. 때로는 마음의 사형선고를 바란 것 같은 상황, 살 소망이 완전히 끊어진 것 같은 상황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건강을 잃어버리는 일, 물질을 다 잃어버리는 일, 실패의 삶을 사는 것, 사람도 떠나고 사람도 잃어버리는, 하는 일도 잘 되지 않는 등등. 그래서 마음은 뭐라고 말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낫으로 곡식을 베어내는 듯한 고통이 있, 이런 때가 바로 하나님을 만날 때이고, 아니 그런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이런 상황들을 허용하시는 것인가? 그것은 그래야 하나님 앞으로 오기 때문입니다. 자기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포기 선언을 해야만 인간은 비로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으로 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친구가, 가족들이 교회가 교회 가자고 말해도, 그렇게 예수님을 믿자고 말해도 오지 않았습니다. 사람이란 그렇게 하나님 앞으로 오기를 싫어하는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 않고는 안 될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조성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을 만나면 그런 고난들이 축복으로 바뀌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이 마지막 한 가지 있습니다. 모든 구약의 절기가 그림자이고 그 몸은 예수님이라는 골로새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처럼 바로 영혼의 추수입니다. 구약의 모든 절기는 그림자예요. 무엇의 그림자나? 예수님을 보게 하는 그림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맥추 감사절, 우리로 치면 추수감사절 또한 이것이 말하는 것은 한 해 동안 베푸신 은혜에 하나님께 감사하자라는 의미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휘어져가는 곡식, 곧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시기 원하는 추수꾼이 우리에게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신천지가 추수꾼 노릇을 열심히 하죠. 근데 우리는 예수님 믿으라는 소리를 과연 얼마나 하고 있는가? 세상의 곡식과 과실도 때가 되면 추수하게 되는데 진정 영적으로 추수가 의미하는 영혼구원의 열매를 우리 모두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추수감사절은 결론적으로 이 영혼구원의 열매를 말씀하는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맥추절은 오순절로 불렸습니다. 오순절이 어떤 절기입니까? 이 땅에 성령께서 영혼구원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서 오신 날이기에 영혼구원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게 되어져서 그래서 맥추감사절은 성경적으로 드리지 않아도 되는 거죠. 꼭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지금 전도할 대상, 꼭 구원할 대상을 선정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은 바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보다 더 큰 일, 이보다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결실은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추수감사절은 한 해 대부분의 수확을 마친 뒤에 그 모든 것을 추수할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이제 우리는 추수 때를 바라보며 농부가 씨를 뿌리고 가꾸는 수고를 하듯이 심고 또 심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심은 대로 심은 만큼 거두게 되어집니다. 육체를 위해 심는 자, 곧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오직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만 사는 사람은 썩어질 것, 곧 영원한 멸망을 거두게 되지만 예수님을 믿어 성령 받는 성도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무엇보다 영원한 생명을 거두게 되어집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추수하기를 원하시는 영혼을 주님께 인도함으로 진정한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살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살 소망까지 끊어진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서 인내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추수하시려고 하는 그 뜻이 있음을 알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그 고난 뒤에 축복이 반드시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더욱 진실하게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결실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영적인 측면에서 성령으로 심어 성령의 이름을 거두게 하시고 영생을 거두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제게 거두게 하신 영생을 이전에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들 또한 거두도록 전도하여 영원구원에 맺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수감사절의 영적 의미가, 구속사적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온전히 영적 의미의 추수감사절을 더욱더 잘 지키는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바로 이어서 성찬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한 군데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당시 로마 시대에 성찬식을 어린아이를 죽여 잡아먹는다, 피를 뭐 마신다, 살을 먹는다, 성경에 그런 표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여겼습니다.
성찬식이 뭔지를 모르는 자들의 오해죠. 예수님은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내 살이다, 몸이다 라고 이야기하셔요. 그리고 포도주를 나눠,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피 흘리는 바 새 언약의 피다, 죄사함의 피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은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심을 통하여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흘려주시는 그 피를 먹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그것이 들어가서 소화되어서 우리의 에너지 힘이 되듯이 곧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어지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찬식은 곧 우리가 주님과 연합하는 귀한 시간이고, 또 성찬식은 특별히 성령께서 영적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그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예수님의 그 찢기신 몸과 흘리신 그 피의 의미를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주시는 복된 은혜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찬을 여러분들이 접할 때 예수님의 몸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는 생각으로 임하셔서 그 놀라운 구속의 은혜가 임하는 역사가 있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찬송가 이백이십구 장 찬양드립니다.